협찬 받으러 왔습니다. 머리 너무 길어가지고 이번에 대구 국제게임 머시기 거기 가는데 거기 되게 팬분들도 오시고 크리에이터 선배님들도 많이 만나니까 또 머리 예쁘게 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색깔 다 빠졌으니까 색 입히고 그 다음에 너무 길었으니까 커팅하고 그거 하러 이거 협찬 받는 진헤어에 왔습니다. 진짜 머리 감는데 이거 딱 하면은 손이 다 머리카락이야 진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다 털고 이렇게 하면 그냥 머리카락이 같이 이렇게 온다니까. 물을 짜려고 이렇게 했는데 머리카락이 짜서 이렇게 나오죠. 무서워. 탈모 싫어. 진짜 탈모 아니어야 되는데. 우와.
우와.
지금 여기하고 여기하고
네. 네.
보이죠?
저 탈모예요?
이게 심각해지면 탈모로 연결이 되죠.
너무, 너무, 너무 적나라했어.
야, 두피 너무 안 좋은데?
탈모 싫어. 너 이거 알아?
뭐야?
더블 하트. 요 정도?
그지? 많이 잘라야 돼.
많이 싫어요. 눈은 덮을 수 있게.
알았어. 본인도 덥잖아.
보이긴 해, 앞이?
안 보여? 아예 안 보여. 진짜 많이 질문 받는 것 같아요. 앞에 보이냐고. 그럴 때마다 그냥 안 보인다 그래. 안 보여. 그래서 술 먹으러 가면 그냥 앉으면 머리 넘기고 있잖아. 술 잔이 안 보여.
나 어떻게 앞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집에서 올리고 있어 머리.
섹시하다, 신종무.
섹스남. 요생남 알아? 요생남? 나 요생남이잖아.
뭔데?
요리 잘하고 섹스 잘하고.
저랑 해주세요.
돈 내세요. <laughs> 야, 이 부분 못 넣겠다.
<laughs> 영상에도 넣고 나한테도 넣어. 왜 이렇게 섹시해요?
태어나길 그렇게 태어났습니다. 주기적인 저의 철저한 자기관리 때문이죠.
그래서 마지막 키스는 언제 했어요?
마지막 키스. 키스해본 적 없어요. 저 막 손만 잡아도 벌떡벌떡해요.
지금 머리 어디서 하시고 계시는 거죠?
여기는 이제 게임 유튜버인데 헤어 협찬을 받는 멋진 선비님의 진헤어 중구에 위치해 있고요.
지금 이 진헤어의 최대 장점은 뭐라고 생각합니까?
되게 많은데 그냥 자잘한 거 말고 제가 헤어스타일이 되게 특이하잖아요. 눈 덮는 거고 막 머리카락도 일자가 아닌 이렇게 돼 있는 헤어스타일이고 되게 막 복잡한데 이게 하면은 거의 다 망해요. 어딜 가든 계속 망했어요. 머리가 마음에 든 적이 없어요. 그냥 한 2주 정도 기르면 이제 좀 마음에 드는 정도 막 그랬었는데 그냥 최대 장점은 머리 색이나 스타일이나 너무 마음에 들게 해주신다. 바로바로.
이런 헤어스타일 고수하는 이유가 있나요?
얼굴 가리기용이죠 그냥.
신비주의.
네, 신비주의.
어제도 그 인터뷰 갔다 왔거든.
응.
그러니까 한국 리서치 뭐 협회 뭐에서 어쨌든 그거 이야기 하시더라고. 신비주의를 왜 고수하시냐고. 그냥 좀 막 알아보고 그러면 힘들 것 같아요. 술 먹고 나도 노는 거 좋아하는데 노는데 선비 아니야 하면서 찍어서 막 올리고 그러면은 유명하진 않지만 그런 일이 없을 거라는 건 없거든요. 이렇게 그냥 까고 다녀도 헤어스타일이랑 옷만 보고 알아보는 사람들도 가끔씩 있어가지고 그냥 얼굴 공개는 그냥 딱히 생각이 없어요.
염색 오늘 무슨 색으로 하실 거예요?
오늘은 언제나처럼 진한 회색.
어.
진한 회색. 전 무채색이 좋아요. 색 없는 거. 하양, 회색, 까망이 좋아요. 과자 주셨어요. 아, 못 먹는구나. 마스크 끼고 있어서. 짱세 보이지 않아?
졸라 귀여워. 양갈래 머리 한 것 같아.
중국 삥.
급식 아줌마, 급식 아주머니.
응, 더 안 줘. 빨리 가. 세 개씩이야.
어? 그럼 지금 목표하는 구독자 수 있나요?
일단은 100만을 목표로 하고 있었는데 지금이 11만 7천인가 그렇거든요. 네, 100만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일단 100만 찍고 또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유튜브 컨텐츠의 방향성은?
일단 게임 유튜브다 보니까 요즘 게임 영상이 많이 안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좀 새로운 게임도 많이 하고 또 저를 여기까지 올려줬던 오버워치라든지 배틀그라운드 같은 게임도 많이 할 거고요. 근데 이제 살짝 새로운 게임들을 많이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럼 뭐 중간중간에 브이로그 같은 거나 지금 이런 협찬 받는 거나 그런 것도 주기적으로 올릴 텐데 조금 메인이 옅어진 느낌이 있어서 게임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저 너무 떨리는데. <laughs>
<laughs> 손톱 관리는 처음 해봐요.
죄송해요.
왜요? 왜요?
제가 말을 잘 못하겠어서.
아, 아니야, 아니. 손톱 바짝 깎는 게 안 좋아요?
상관은 없으신데 모양이 안 이뻐요.
네.
아프시면 말씀해주세요.
그냥 멈추시나 궁금해서. 치과는 말하라고 해놓고 아프다고 하는데도 안 멈추더라고요.
저희도 그래요.
아, 아프진 않은데.
<laughs> 죄송하다 하고 계속.
아, 내일도 아플 수가 있구나.
얘네를 잘라야 돼서.
다 힘들다, 예뻐지는 거 진짜. 타투도 진짜 아팠거든. 나 타투할 때 귀에 처음 해가지고 그냥 다 귀만큼 아프구나 생각했는데 손가락 할 때 진짜 너무 힘들었어.
아, 피나셨어. <laughs>
피나요? 피냈어, 피냈어, 피냈어. 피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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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보여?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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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거, 빨간 거. 이건 뭐예요?
지혈제요.
아, 헉, 지혈제도 있구나. 아, 피 자주 내시나 봐요. 많이 쓴 티가 나는 지혈제인데
죄송해요. 별로 안 썼어요.
별로 안 쓰셨대.
<laughs>
믿자.
아, 색.
아니.
<laughs> 농담이에요. <laughs> 죄송합니다.
써드릴까요?
아니야. 이렇게 좀 많았어? 되게 되게 예뻐졌어.
오,
<laughs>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아니야. 어우, 너무 마음에 든다.
오, 너 진짜 예쁘게 했다.
노란 머리보단 나는 회색 머리가 나은 것 같아.
훨씬 낫다.
예쁘게 잘 됐나요?
어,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오늘?
안경을
머리 너무 예쁘다.
어.
소도 예뻐. 끝! 진헤어 최고 중구에 있습니다. 주소는 여기. 어쨌든 서울 중구 진헤어 최고. 선비방송.